4시 32분, 4시에, 4시 1분에 설악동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제 좀 잠시 쉬었고요. 쉬고, 아직 새벽이라 쌀쌀해서, 여분의 그 두꺼운 옷을 갖고 왔는데, 위에다 그것도 갈아입고, 이제 슬슬 걸어서 올라가려고 합니다. 이 차가 우리 차예요. 우리가 타고 온 차인데, 안 나가고 뭐 하시나. 아, 설악산 왔어요. 아, 4시 반 그러네요. 아까 선두팀은 오색약수에서 내렸는데, 오색에 내리신 분들은 오색으로 해서 오색 타고 대청 올라서 그 다음에 중청을 거쳐 <clears throat> 해흥각에서 8시에 모여서 공룡능선을 타고 이제 설악동으로 옵니다. 사람 되게 많네요. 매표소에서 표를 끊어야 될 것 같네요.
그팀 울산 울산바위까지
입장권 끊었습니다.
그팀 울산바위까지.
<laughs>
되지. 같이 가야 되는데.
오, 안 보여요. 불빛밖에 안 보입니다, 현재. 지금 이쪽은 깜깜해요. 참고로 지금 저는 혼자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올라가다가 여기 앉아서 치즈빵 가져온 거 하나 하고 이제 생수를 마시고 약을 먹었어요. 약 먹고 이제 4시 55분에 이제 출발합니다. 매표소에서 들어와 갖고 여기 앉아서 간식을 먹고 가는 겁니다. 지금.
깜깜해서 안 보여요? <laughs> 너무 깜깜해. 아, 그래도 절이 이렇게 있어서 혼자 이렇게 저게도 괜찮으네요. 너무 칠흑같이 어두워서 안 보여요. 앞이. 안 보입니다. 너무 안 보여. 너무 어두워서 다른 핸드폰으로 이렇게 지금 후레쉬를 켰는데요. 울산바위, 흔들바위, 신흥사, 화장실 이쪽 참 가본 지 몇십 년 되나요? 대청봉은 자주 갔었고 비선대도 하산하면서 많이 들렸던 곳인데, 와.
보자, 그 손잡이 가치가.
비바람이 부는 것 같네요. 급경사. 물소리는 시원합니다. 시원하겠다. 저 속에 들어가면 굉장히 시원할 것 같은데 지금 걸어서 비선대 아래까지 올라왔는데 너무 깜깜해서 올라오기가 힘들었어요. 아, 시원합니다. 이 새벽에 저 위에 암벽이네요. 암벽에 사람이 붙었습니다. 이 새벽에. 암벽을 타고 있어요. 비선대인데요. 이 새벽에 저 암벽을 타고 있는 사람이 있네요. 지금 화면상으로 안 보이는데요. 아까 불이 켜졌을 때는 보였습니다. 근데 날이 조금 밝아서 불이 꺼졌어요.
야, 비선대 아래 대청도 보입니다. 네, 대청도 보여요. 지금 우리 일행들은 대청에서 회운각 쪽으로 이제 지금 진행을 할 거예요. 해맞이 보고 바로 중청 거쳐서 회운각까지 와서 거기서 이제 공룡능선을 탄대요. 근데 전 지금 몸이 안 좋아서 공룡능선 안 타고 케이블카 타려고요. 일단 이제 시간 되면 아래로 내려가서 권금성 케이블카 타려고 그럽니다. 지금 회운각 대피소가 공사 중이라고 써 있네요. 소청 대피소, 회운각 대피소 공사 중. 숙박이 불가합니다. 예, 공사 중이라 숙박이 불가하다고 나와 있어요. 여기는 비선대 아래 다리예요. 아, 이거 셔틀버스가 운행이 중지됐다고 써있네요. 예, 사유는 이제 공사 중이래요. 다음 주에 이 백담사하고 용대리 마을 이쪽으로 해서, 예, 지금 현재 있는 이쪽으로 하산할 예정인데, 10월 9일 날 하산할 예정인데 지금 이렇게 나 있네요. 셔틀버스가 안 다닌다고. 여기는 금강굴 입구예요. 아, 이제 조금씩 날이 밝아오네요. 예, 금강굴 입구 올라가는 쪽이고요. 예, 비선대 아래입니다. 금강굴 마등령 넘어서 오세암 백담사. 예. 날이 지금 불안불안합니다. 비바람이 불어요. 살살. 와, 자연재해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와, 이거 다 산에서 굴러내려온 것들인데. 나무 바위. 아, 이제 조금 보이는데요. 현재 6시 14분입니다. 아하, 비선대에서 지금 조금 더 올라왔는데 하늘이 흐렸어요. 비가 올 것 같은 비바람이 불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조금만 올라가 보고 내려와서 권금성에 올라갔다가 다음번에 또 다시 설악산을 타야 되겠습니다.
어디서 오시는 거예요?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를 혼자 깎아가지고 혼자 갔다 왔어.
아니, 그니까,
근데 오기가 생겨서 이거 공부하려고 이렇게 저기 있었어.
이게 비선대가 이제 보이네. 날이 밝으니까 보여. <laughs> 비선대 불이 반짝반짝 하면서 새벽에 올라가더라고. 밑에서 보니까. 아, 그 사람 9명이었어요? 그 팀이?
9명인데
어,
저기 길 좋은 데 있잖아요. 차가 세상에 다 울산바위로 갔어요.
응.
그리고 한 명이 여기 천불동 계곡을 해서 올라갔는데 양수까지 가겠다고 혼자 남들 다 밥 먹는데 혼자 가버렸어.
어, 아, 어, 어, 어,
근데 그 다음부터 이 산은 나 혼자 갔어.
어. 지금 나도 혼자 올라온 거야, 여기를. <laughs>
중간 거야. 아니, 나 같은 거야.
어,
그때는 이제 대청봉 하러 이거 흘림골 개방했잖아요.
어, 어.
거기 주전골로 해서 흘림골 한 바.
우리도 흘림골 이번에 가는데.
아니, 우리 나는 다음.
우리 지금 주마다 설악산으로 잡아놨어.
아, 그래요?
네, 흘림골도 있고, 용대리도, 서울에서.
어디에서 가셨? 아, 우리 나는 천안에서.
<gasps> 천안?
3박 4일이니까 오다가 소금사 울렁다리 새로 생겼잖아요.
어, 예, 어, 어,
거기 들리고 와가지고 저기 저 뭐야 저쪽에 하나 갔다가 그다음에 흘림 나 혼자도 아니고 딸내미 데리고 뭐하러 있냐고.
어, 어, <laughs>
네? 딸내미 그때 막 무릎 아프다고 했거든요.
어.
그러니 있을 수가 있어.
무릎 아프면 하산할 때 통증이 심해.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안 되겠어서 아유 그러면 같은데 비탄 가면
어. 아이고, 다시 비선대 아래로 왔네. 이제 날이 밝으니까 뭐가 좀 보이네. <laughs> 아니, 아까 깜깜한 데 와가지고. 혼자서 깜깜한 데 왔잖아. 혼자서 아까 깜깜한 데 왔잖아. 네. 우리 팀은 공룡능선 타러 전부 올라갔는데, 오색에서.
어, 오색에서요?
네, 이제 일로 올 거예요, 이쪽으로. 저 시주차장으로 4시까지.
아, 오색에서 올라오셔갖고 지금 공룡능선 타고 내려오신 거예요?
예. 아니, 나는 이쪽으로 반대로 해서 저기 가다가 저기 권금성 올라가려고 티켓 끊으러 지금 다시 내려가는. 티켓이 금방 매진된다고 그래서.
예.
네, 지금 내려가려고.
그러면, 여기 관광객 타고 오면 우리도 이렇게.
비선대가 확실하게 보여.
저 위에 4명이 올라가 있다고 그럽니다. 아까는 깜깜해서 같은 곳에 있어도 잘 안 보였는데 이제 조금 날이 밝으니까 보이네요. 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4명이 올라가는데 지금 안 보입니다. 비선대를 분명히 올라갔어요. 네 사람이. 아, 사람이 안 보이네. <laughs> 어디로 들어갔는지.
이젠 당신은 잊지 않고
다리 밑에 저렇게 돌을 이렇게. 아까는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이거 앞에 거. 하나 더.
그럼 우리가 시작을 이렇게 가나?
시작이 지금 우리 게 보일 거라고, 저걸 거라고, 저 보이는 거 있지, 저거. 저 뒤에 보이는 거.
뒤에 보이는 저건가?
그걸 거라고, 아마.
아,
왜냐면 요 앞에 거 있지, 앞에 거. 이게 다음 거 거거든?
음, 음.
이걸 거라고.
아까는 이 길을 올 때 하나도 안 보였는데 깜깜해갖고 이제 다 내려왔네. 시원해다. 와, 저기 좀 들어갔으면 좋겠네. 5시에 소공원 입구에서 이제 간식을 먹고 출발을 해서요. 비선대 아래 금강물 입구 도착하니까 6시 20분이었어요. 지금 이제 하산하는 이유는 권금성을 올라가려면 케이블카 티켓을 끊어야 되는데 금방 매진이 된다고 그런답니다. 그래서 가서 줄을 서려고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물옆을 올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잠시 쉬어서 물 좀 한 모금 마시고, 그리고 지금 또 다시 하산합니다. 저 위에서 좀 쉬었는데요. 물도 좀 마시고 잠시 쉬고 지금 가는 거예요.
와, 세상에, 아까 갈 때는 아무리 핸드폰을 켜서 찍으려 해도 보이지가 않던 곳이 이제 이렇게 잘 보이네요. 이야. 날이 밝으니까 이제 꽃도 보이네. <laughs> 아까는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아, 가슴이 아픕니다. 지금은 자유의 땅 여기 님들이 고이 쉬는 설악에 영광의 탑은 높이 섰나니, 아, 붉은 원수들이 성난 파도처럼 밀려오던 날 조국의 이름으로 최후까지 싸우다가 꽃잎처럼 흩어진 수많은 영들, 호국의 신, 아, 형님들의 이름도 계급도 군번도 누구 하나 아는 이 없어도 그 불멸의 충혼은 겨레의 가슴 깊이 새겨 길이 빛나리라. 천추의 부름 님들의 만세여 언제나 푸른 동해물처럼 영영 무궁할지어다. 아, 이름 모를 자유의 용사해. 아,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네요. 저쪽으로 걸어서 하산을 다 했으니까 이제 가려고 하는데, 아, 이쪽에 들어와 보고 싶었습니다. 1965년 10월 30일. 비문이 30일에 지금은 자유의 땅 여기. 1965년이면 제가 9살 때네요. 네, 9살 때 이 탑이 세워진 겁니다. 저기를 지나다가 올라오고 싶었습니다. 여기는.
제가 4시 36분에 티켓을 끊어 갖고요. 이제 안으로 들어와서 이제 테이블이 있는 카페가 새벽이니까 비어 있어서 거기 앉아서 쉬면서 간식도 먹고 물도 마시고, 그리고 이제 5시에 출발을 해서 이제 비선대하고 비선대 옆에 이제 양폭산장으로 가는 길이 있었고요. 또 금강굴로 올라가는 쪽이 있었는데, 삼단폭포 쪽으로 가다 보니까 날씨가 많이 흐렸어요. 지금도 흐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밑으로 내려오니까 왕복 갔다 오는데 한 2시간 조금 더 걸리네요. 그래서 7시 7분에 이제 내려왔는데, 8시부터 케이블카에 사는 곳에 티켓 끊는 곳에 줄 서도 매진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삼단폭포를 다 못 가고, 사실은 삼단폭포하고 금강굴을 갔다가 내려오려고 그랬는데 다 못 가고 내려왔어요.
어디?
원위치 이렇게.
아니야, <laughs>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고.
아, 일로야? 난 내 느낌은 일로 가는 거야.
일로야.
일로야? 일로 맞아?
아까 갈 때는 여기 너무 깜깜했어요. 안 보였어요. 제가 또 등산을 안 할 거니까 <laughs> 그런 생각에 금강교, 그런 생각하에 랜턴을 안 가지고 왔죠. 근데 이제 남이 비추는 랜턴을 불빛을 보다가 땅바닥을 보면은 너무 깜깜한 거예요. 깜깜해서 보이지도 않고. 아, 멋지죠? 거기 설악산 풍경입니다.
각자 알아서 해라잖아 이제.
어.
여기 들어온데 입장료는 성인 10,000원. 1인당 10,000원이고요. 단체는 아까 깜깜해서 못 봤어요. 4시 좀 넘어서 와갖고 좀 화장실도 가고 손도 씻고 이제 그러고 나와서 보니까 티켓 줄을 서서 티켓을 끊었는데 4시 36분에. 예전에 우리 서귀포 친구가 이제 향이가 있었는데 이 설악산을 왔다가 둘이 나가는데 그 향이가 성당을 다녔어요. 이 문을 가운데를 통과를 안 하고 옆으로 돌아서 가더라고요. 통과하면 좋은데 <laughs> 왜 옆으로 갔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전 한번 통과하겠습니다. 지금 아까도 통과했어요. 어두워서 화면이 안 보였지만 처음 들어올 때 깜깜한 화면이 있을 겁니다. 새벽에 보이지 않는 화면들이 좀 있어요. 에시야! 통과했습니다.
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 신흥사잖아. 이 마등령 타고.
여기 오니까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있네요. 일단 티켓부터 끊고 아침 식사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여기서 5시에 출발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케이블카 티켓을 끊으려고 하는데요. 벌써 이렇게 많은 사람이 줄을 서 있네요. 제가 빨리 서둘러서 온다고 <laughs> 왔는데, 아침 8시면 티켓이 매진된다고 그럽니다. 일단 여기서 방송 종료하고요. 방송 종료할게요.